덕봉아! 장에 넣어놓은 설탕 네가 다 먹었니?
어이, 집에서 영화 보려는데 팝콘이 없어서 카라멜식빵팝콘 만들어 먹었단 말이에요.
이놈 자식, 너 그렇게 먹으면 아주 퉁퉁이처럼 굴러가겠다.
그러지 마시고 엄마도 드셔보세요.
어떻게 만드는데?
식빵을 깍두기처럼 한 입 크기로 자른 다음에 후라이팬에 노릇노릇하게 구워줘요.
아이고, 덕봉아, 이거 이렇게 해서 언제 다 하냐?
엄마, 원래 맛있는 걸 먹으려면 그만큼 대가를 지불해야 하는 거예요.
그래서 이 엄마를 이렇게 부려먹니?
에이, 제가 한 것보다 엄마가 하시는 게 더 맛있을 거예요.
말이나 못하면. 있다, 다 구웠어.
그리고 후라이팬에서 설탕에 물을 녹여주세요.
환공포증 생길 것 같아. 덕봉아, 이거 꼭 먹어야 하니?
엄마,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아주 달콤해버리는 맛있는 식빵 팝콘을 먹을 수 있다고요.
맛없기만 해봐라. 예, 이 다음엔 뭐니?
조금 기다렸다가 설탕이 갈색이 될 때쯤 버터 2스푼을 넣고 저어주세요.
히히.
버터가 다 녹았으면 이제 우유를 부어주세요. 이제 아까 구웠던 식빵과 카라멜을 합체시켜주면 끝나요.
으휴, 맛없기만 해봐라.
아 뜨거 뜨거, 아 뜨거 뜨거, 너 때문에 내 가슴 불난다 불나.
이것은 과연 입안에서 트어져 버리는 카라멜 향과 아주 사과마냥 아삭바삭해버리는 식빵과의 조합! 제가 말했죠? 분명 맛있을 거라고. 호호호호호호.
어서 네 친구들한테 가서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달라고 해.